자, 여러분들 드디어 흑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이것이 손흥민이지. 찰칵. 연승 연승 연승. 제가 봤을 때 아마 마지막 기회예요. 이적시장 지금 시세가 엄청 쌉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흑인이 팀이 나쁘지 않지만 갈아버릴까 생각 중. 이거 월클 일부 찍었거든요. 흑인이 원래 진짜 구단이 낮았었는데 이제 나쁘진 않아. 마지막 고별전하고 야물딱진 팀으로 오늘 안에 다 갈아야 돼. 아, 까비. 아이고, 아깝고. 육이랑 십 왔다 갔다 하는 듯. 나이스 케인. 지금 구백팔십억 됐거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시세가 많이 내렸을 거예요. 여러분들 구단가치도 많이 내려가고. 그래서 지금 녹화 시점이 TOTY 나오기 직전 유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이때가 팀갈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토치가 나오고 나면은 좀 오를 거라고 봐요. 시세가 오르고 나면은 이제 좀 힘들어지지 않나. 그래서 지금 한번 마지막으로 팀 한번 갈고 TOTY 나오기 전에 이거 구백팔십억이니까 갈면 돈 좀 나올 거고 칠십팔억 모아놨거든요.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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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들 잡다한 비피나 요런 것들 다 까고 나면 그래도 좀 돈 좀 나올 듯. 일단 비피부터 싹 한번 정리하고 들어갑시다. 그래서 지금 팔십육억 장전이야. 코치부터 한번 갈까요, 여러분? 코치부터. 이거 코치가 잘만 뜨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음. 자, 여기에서 조금 맛있는 게 어떻게 한번. 어, 나쁘지 않다. 능몸의 스탠딩이 압박인 것 같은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오, 저 잘 뜬 것 같아. 어, 공짜인데. 이거는 역압박에다가 뭐 패스에다가 침패침인데 구데기. 전력 질주 숙달에다가 삐용이에다가 감아차기. 이거 감차 좋은 선수 윙어에다 두긴 나쁘지 않겠다. 윙 쓰면 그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이 전력 질주 숙달 여기가 침패침이었으면 완벽했는데 그지? 조금 애매하네 그죠? 자, 여러분들 사전 등록 싹 다 모아놓은 거 오늘 싹 까고 여러분들 진짜 바로 화성 갑니다. 가자, 들어가자. 음. 아, 이카 삼천 원, 이천 원, 천 원. 아, 일억 이하는 계산도 하지 말자. 큰일나. 팔천 원 나쁘지 않아. 삼천삼백 원 쭉쭉 다 까버리고. 핸더스 이천 원. 와, 이 새끼들 주는 거 많아.
천원짜리 계속 주는 거 봐. 슈팅머신 C에서 나온 거는 진짜 그냥 에이전트 재료야 여러분들. 아, 이런 게 같으면 참 이일 챔스 이런 거 참 이런 게 참 좋을 텐데, 그지? 김창수 천원. 진짜 너무 혐오스러운 게 뭐라고 해야 되지? 희망이 없달까? 뭔가 그래도 뭐 중간중간에 억짜리가 좀 나와줬으면 기대로도 하겠는데 진짜 이거 트레이드나 에이전트 재료거든? 진짜 너무하네요. 아 진짜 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지금 주는 거야 좀 시원하게 줘라 진짜. 실카 제발 제발 한 번만 진짜 실카. 와 진짜 주는 꼬라지 진짜. 제발 목은 깔아주세요 한 번만. 아 페란 은카면 비싼데 진짜 확률을 어떻게 해놓은 거예요 진짜. 저도 여기서 이런 거 먹고 싶습니다. 저도 이런 거 먹고 싶어. 이런 거. 이거 사전놀이에서 뜬 거라며. 시원하게 시원하게 하자. 들어가자 제발. 주공금 너무 좋지. 나 만족해 진짜. 주공금이면 진짜 만족해. 트레제기 금카 진짜. <laughs> 진짜. 아 진짜 씨 진짜 육천칠백 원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아 존나 싫어 진짜. 와 진짜 너무한 게 진짜 누구는 육천백 원 누구는 육천칠백 원 장난 아니야 진짜. 기본적으로 일억은 보장해라. 워커 은카 붙여서 팔라고 지금 이득이야? 재료 싼데? 해볼까? 있는 걸로 하자고? 사카가 이걸로는 못 가잖아. 어? 이걸로 가나? 이거 안 채워진 거잖아 백 퍼센트 그지? 어? 여기서 멈출까? 붙으면 육억 꿀꺽이다. 그러니까 말이야. 아, 근데 재료값이 사서 강화로 파는 것도 괜찮긴 하다. 스무스기 육억을 따유 씨 진짜 그냥 아유 그냥 어 <laughs> 이게 대박이긴 한데 붙으면 백팔십억 터지면 삼십억 손해야. 재료값 포함하면. 그렇긴 하지. 아 백팔십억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한 번만 할게요 진짜. 어차피 칠카가 있었던 거니까. 붙으면 백팔십억이니까. 오늘 까서 먹은 거 버렸다 생각하는 거야 터지면. 아니야 아니야 뭐 이걸로 구단이 망해. 무슨 소리여. 이걸로 무슨 구단이 망해. 아이 노재물 무슨 재물을 해 이걸로. 시원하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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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아! 그렇지! 이거지 얘들아. 내가 워커를 왜 깨먹었겠어. 어, 이걸 붙기 위해서 깨먹은 거 아니야. 이 맛에 하는 거지 강화를. 이거를 안 보려고 왜 강화를 하는 겨. 이거 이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손해봤던 거를 다 한 방으로 복구하는. 그래, 아니 나 아까 워커 깨졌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오늘 내가 모았던 카드팩 날렸다 그냥 이 생각 했거든. 하지만 근데 이거 한 방으로다가 그냥 깔끔하게 쫙! 아, 그냥 이러면은 이제 구단 야물딱지게 짤 수 있지. 야물딱지게. 어, 이거는 괜찮지. 이거 인기 많거든. 토트넘에 쓸 수 있어가지고. 유리 페르지체. 아, 풀상은 가야지. 이거 알박도 있어 지금. 크으, 오랜만에 여러분들 흑인 또 강화로 재미 좀 봤네요. 아, 맛있다. Good. 어, 이 스탯 좋아. 이거 존나 좋아. 괜찮아 진짜. 이게 지금 토트넘 컬러 받은 거거든 여러분들. 이 스탯 진짜 괜찮아. 와, 한 방에 천백오십억 됐어 구단. 이거 하나로. 아, 맛있긴 하네. 마운트도 한번 해봐. 베르치체로 게이득 봤으니까 일단 사카 가보자. 일단 사카만 붙으면 뭐 눈 딱 감고 한번 하지 뭐. 어? 이거 뭐 구단가치 이거 지금 뭐 이게 천이백억 가나? 아니 지금 내가 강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가, 재료값이 싸다니까 얘들아. 지금 존나 싸. 나 원래 안 하잖아. 빅윈 사카 존나 잘 붙인다. 저요 저 빅윈 사카를 사랑하는 남자. 이거 여러분 왜 이렇게 렉 걸려? 뭐야 이거? 왜 이래? 뭐 우리 뭐야 이거 불안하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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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이것까지 붙으면 개 씨비득. 보니까 스킵하니까 많이 잘 붙더라. 이번에 붙으면 이득이잖아. 확실하게 삼카 붙이고 갈게요. 하루에 두 개 에반, 에반 거 같네요. 사람은 좋았을 때 끝나는 게 맞았어. 두 번은 오바긴 했어. 금카를 줬는데 은카를 준다는 아니란 생각. 그게 나를 망친 거야. 팀은 아직 결정 안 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짜보려고요. 추천 점요. 팔고 나오면 금액이 한 천억 가까이 될 듯. 맛있는 팀으로 빨리 팔려라. 묵직한 거 이 삼 인방만 팔리면은 그래도 깔끔하게 팀 나올 것 같은데. 나 수쿠도 많아가지고.